안녕하세요. 예, 이번 시간에는 뱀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뱀띠가 올해 삼재가 들어오는데 악삼재네요. 이 해운에서 이 충살이 같이 들어오면서 모든 게 깨진다, 다 뭐 안 좋은 게 부셔진다, 뭐 이렇게 나쁘게 얘기를 하면 그런 한 해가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좀 많이 염두를 하세요. 왜냐면 뱀띠 분들이 그래도 작년까지는 그래도 뱀띠 분들이 나쁘진 않았는데 올해 들어오면서 이 해운하고 맞닥뜨리면서 이 뱀띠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지 않게 뜻하지 않게 좀 많이 그릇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. 31살, 예, 뱀띠 여러분들 31살 기사생이네요. 89년생. 89년생들 기사생 여러분들은 올해 이 자리가 이동수가, 이 변동수가 좀 생겨요. 근데 삼재 때 악삼재는 자리 이동수를 될 수 있으면 안 하시고, 그걸로 인해서 좀 이렇게 그 자리에서 좀 눌러서 가시는 경우가 좋아요. 그러니까 사고수 같은 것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러니까 뭐 내가 뭐 교통사고, 뭐 자그마한 게 접촉사고 같은 거 그런 것도 생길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름에, 특히 여름에, 올여름에 좀 많이 안 좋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뭐 놀러 가시는 일이 생긴다든가, 그리고 또 여름에 또 좀 무더위 때, 이럴 때는 조금 내가 이제 건강도 좀 생각을 하셔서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31살 뱀띠 분들은 이동수를 좀 그거를 좀 생각을 하셔서 이동을 하세요. 집도 이동할 수도 있고 직장도 이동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이동을 해야지 맞는 건지 이동을 하지 말아야지 맞는 건지는 이제 물어보시고 이동을 하시는 게 좋겠어요. 그리고 43살 정사생 뱀띠 77년생이네요. 작년에 참 괜찮았어요. 작년에 명성도 생겼고 또 뜻하지 않게 재물도 또 생기는 경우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게 좋다 보니까 올해까지 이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좀 계속 이렇게 추진하는 경우가 생기는데, 올해 운에서는 나도 모르게 이 자중하는 법이 없이 업이 돼서 자꾸만 이렇게 진축에 뭔가를 이렇게 하고자 하는 그런 게 있는데, 그거는 자칫 잘못하면 주변에 뭐 구설이라든지 망신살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조금 조심을 하시고, 그래도 작년에 괜찮았던 분들 올해까지 이어져서 삼재라고 하지만 내가 이제 뭔가를 이렇게 뿌린 씨앗을 좀 걷어들이는 경우가 생겨요. 그러니까 그거를 좀 잘 생각해서 걷어들이고 올해 좀 음주 가문 같은 거 이런 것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왜냐면 음주 가문에 좀 이렇게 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그거에 또 이제 휩쓸려서 구설이라든지 또 시비가 붙어서 괜히 또 관재까지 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조심하세요. 그런 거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뭐 투자는 당연히 올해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작년에 좋다 보니까 올해도 이렇게 투자를 또 뭔가를 계속 추진해서 같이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는 투자는 좀 생각을 하셔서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55세 을사생들, 55세 을사생들은 올해 좋지가 않아요. 왜냐면 이 삼재에서도 보편적으로 보면 55세 삼재분들이 좀 안 좋거든요. 뱀띠 여러분들 중에서 가장 안 좋은 지금 해가 될 수가 있어요. 55세가. 왜냐면 이 사람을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주변에 뭐 멀리서 오는 건 아닌데 내가 사람으로 인해서 손실이 생기는 그런 해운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. 안 좋고 좀 힘든 한 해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 사람으로 배신을 당할 수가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조금 생각을 하셔서 내가 어떻게 이 사람을 너무 믿고 가지 않고 어느 정도 이제 거리를 두고 한 번 더 되짚어가는 그런 시간을 좀 줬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67세 여러분들은 67세 계사생이네요. 계사생 분들은 올해 삼재, 악삼재가 들어온 반면에 또 이 마지막 또 운이 들어왔어요. 마지막 운이 들어와서 이게 5년짜리 운이 들어왔거든요. 이 운이 또 이제 삼재, 악삼재가 같이 들어와서 그 운을 많이 막고 있어요, 지금. 그러니까 그거는 좀 내가 좀 잘 처신을 하셔서 좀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67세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큰 운이 들어오다 보면 안 좋은 게 재물하고 건강으로 같이 치고 들어오거든요. 근데 이게 건강을 먼저 치고 들어올지 재물을 먼저 치고 들어올지는 모르는 거예요, 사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내가 안 좋은 거는 막고 마지막 운을 좀 같이 잡으셔요. 왜냐면 관운하고 재운하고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게 한 번에 같이 들어오면 힘들거든요. 너무 운이 크게 들어와도 무서운 거니까 그런 거는 좀 생각을 하셔서 좀 나쁜 거는 좀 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마지막 운 잘 잡으셔서 좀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되는 거니까. 왜냐면 이 3년이 지나고 나면 내 운이 남지를 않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잘 상의를 하셔서 마지막 운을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잘 가셔야 될 건지를 잘 주변에 아시는 분 있으면 잘 상담을 하셔서 잘 때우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